요 터키석은 만약에 매장에서 보신다면은 무조건 주저하지 말고 구매를 하셔라. 밥 먹을 때도 스프 국물에 이것도 한 번씩 막 들어가고 막 그래. 안녕하세요. 하이엔드 resell shop을 운영하는 쫌아는 김언니입니다. 제가 집에 있는 그 반클리프 알함브라 라인을 거의 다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저번 주에도 제가 굉장히 스페셜한 그 2025년 홀리데이 컬렉션을 구매를 했거든요. 또 25년도 또 홀리데이 컬렉션은 반클리프 20주년이라서 또 굉장히 또 스페셜하다고 해요. 그 홀리데이 컬렉션은 가장 맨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여기서 이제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뭐예요?
아무래도 이제 반클리프를 내가 이제 처음에 샀던 거 바로 요 아이템입니다. 그 반클리프 알함브라 mother of pearl 5 모티브 bracelet이에요. 팔찌. 이게 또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사랑하시고 국민템? 약간 요런 느낌이 되다 보니까 이거를 아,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거 아니야? 해서 또 팔고, 근데 또 우연히 갔는데 누가 했어? 근데 그게 예뻐. 그럼 또 사고, 아 근데 또 굳이 이 기본 아이템인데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나? 해서 또 팔고, 진짜 그거를 거의 한 3번, 4번을 했어요. 진짜야. 이게 애증의 팔찌야. 뭔가 그 옷을 매치하셨을 때도 화이트 컬러의 이제 원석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데일리로 이용하기도 좋고, 이렇게 자기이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햇빛이나 이렇게 불빛을 봤을 때 이렇게 반사되는 게 보일까요? 이 은은한 반짝임까지도 굉장히 멋스럽다. 또 하나 더, 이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야. 이거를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반클리프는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 원석을 나중에 교체할 수 있어요. 그럼 또 질문이 있을 거야. 그러면은 이게 지금 거의 뭐 700만 원대, 800만 원대 제품인데 이 원석 자체를 교체하면은 또 금액이 너무 많이 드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생각하실 또 분이 계시잖아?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듣기로는 몇십만 원대였거든요. 정말 그냥 편하게 실컷 사용을 하시다가 빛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. 그리고 이렇게 반사해 봤을 때도 약간 기스 너무 많고, 그러면은 매장 가셔가지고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두 번째로 구매한 게 요거예요. Sweet 사이즈고요. 그리고 커넬리언이라는 원석이에요. 한번 제가 연출을 해볼게요. 요렇게. 예쁘죠?
네.
반클리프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 끝에 나는 되게 sweet 사이즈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, 약간 그걸 터득을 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커넬리언의 이 하트 느낌이 뭔가 되게 앙증맞으면서 이게 데일리로 연출이 되고 그러면서 또 포인트도 되잖아.
근데 저는 여기서 딱 눈에 띄는 게 뭔지 알아요?
뭐 이거?
이거. <laughs>
얘 같은 경우에는 이걸 사고 화이트 mother of pearl에 대한 만족감이 굉장히 컸어요. 아, 그러면 나는 조금 더 스페셜하고 조금 다른 느낌의 연출되는 그런 값어치 있는 목걸이를 구매를 해야겠다 이제 생각해서 구매했던 게 이거예요. 제가 이거 한번 연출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게 버튼이 있어요. 여기 보이지?
이걸 빼면 뺄 수 있어. 이렇게.
오!
요런 느낌으로.
오, 크니까 확실히 웅장하다.
좀 임팩트가 있지? 무슨 말인지 알지? 이 라인은 사실 데일리로 연출할 수는 없어. 이게 생각보다 조금 치덕대더라고. 밥 먹을 때도 스프 국물에 이것도 한 번씩 막 들어가고 막 그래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이게 생각보다 치덕대. 아주 조금 중요한 자리나 그냥 원피스 같은 거 뭐 진짜 되게 심플하게 하나만 입고 그냥 이거 하나만 연출을 하셔도 굉장히 좀 스페셜한 느낌이 나는? 이거 해야 돼.
꼭 추천하고 싶은 거예요?
이거.
이게 뭐길래?
이게 알함브라 sweet 사이즈 터키석이에요. 이걸 왜 이제 보여드리고 싶냐면, 터키석 같은 경우에는 그 롤렉스, 까르띠에든 파텍필립이든 이게 시계 브랜드나 주얼리 브랜드에서 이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원석이에요. 이 자개나 오닉스가 반클리프에서 만약에 1년에 1000개가 나온다고 치면은 터키석 같은 경우에는 1년에 100개 정도가 나올까 말까? 그러니까 그 정도로 되게 희귀한 그 원석이고, 착용을 하셨을 때도 시원하고 청량감이 느껴져서 봄이나 아니면 여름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되게 좋은 컬러이고, 이게 색깔이 유색 컬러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질리지 않는 그런 또 이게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 터키석은 만약에 매장에서 보신다면은 무조건 주저하지 말고 구매를 하셔라.
자, 그러면은 대망의 주인공
여기까지. 두구두구두구두구. 반클리프에서 그 홀리데이 컬렉션이라고 해서 매년 10월 달에 이제 한정적으로 이제 출시하는 리미티드 에디션을 이제 선보입니다. 근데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장 가서 반클리프 홀리데이 컬렉션 주세요 해서 만나보실 수 있는 사실 그런 라인은 아니에요. 조금 실적이 있으셔야 되고, 제가 구매를 해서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요 스티커도 아직 안 뗐어요. 몇 년 전에는 사실 주얼리는 그 교환이나 반품이 안 됐잖아요. 근데 이제 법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주얼리도 기간 안에만 가져가시면 교환이나 반품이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안전장치를 반클리프에서 만든 게 요거예요. 근데 요게 붙어 있으면은 매장 가지고 가시면 교환 반품도 돼. 이제 주얼리도 이제 그런 세상이 왔어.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은 22년도 아니면 21년도일 거예요. 요 장미석 이 홀리데이 컬렉션이거든요. 뭔가 오돌도돌한 그런 느낌의 쉐입이 잡혀 있고 가운데에 다이아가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말 그대로 그냥 핑크색 자개야, 자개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여리여리한 복숭아 핑크톤이 돌면서 또 이렇게 반짝거리고, 이것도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화이트 자개 아니야? 했는데 가만 보면은 약간 핑크빛이 돌잖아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더 예쁜 것 같거든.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리미엄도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김언니가 반클리프를 이렇게 많이나 구입한 이유가 뭐예요?
이 반클리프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개미지옥이야. 반클리프만 정말 할 수 있는 건데 레이어드가 돼요. 봐봐. 약간 좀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싶어. 그때는 내가 갖고 있는 다른 그 빈티지 사이즈의 팔찌랑 목걸이가 이렇게 연동이 돼요. 이런 식으로.
우와.
이게 원래 20모티브짜리였는데 팔찌 5모티브를 두 개를 같이 연출을 이어 붙임으로 인해서 이게 굉장히 길어졌거든요, 기장이. 그러면은 했을 때 그냥 두 줄로도 해도 되고, 그리고 이렇게 목걸이로도 연출이 되지만 이게 벨트로도 또 딱 요렇게 요런 식으로.
이렇게 하니까 느낌이 다르다. 포인트를 줄 수가 있구나.
맞아요. 또 이 오닉스 자체도 이제 얘랑 이 팔찌잖아요, 이게 두 개가. 그럼 이거를 또 이어붙이잖아? 그러면은 목걸이가 돼. 그러니까 하나를 사고 두 개를 사고 세 개를 사고 네 개를 사고 다섯 개를 샀을 때 나는 10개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레이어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다음 또 주얼리 또 촬영 때 제가 반클리프에서 VVVVVIP만 받을 수 있는 그 라인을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. 꼭 구독해주시고 같이 시청해주시면 김언니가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
여러분, 명품을 최대 80%까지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김언니가 운영하는 라운젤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로 11월 20일부터 12월 4일까지 단 2주간만 진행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삼성카드로 결제하면 12개월 무이자 혜택과 신규 회원 가입 시 최대 7만원 혜택까지 있습니다.